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달콤한 행복, 몽도레 경주빵 선물세트 32입. 촉촉한 빵과 팥앙금의 조화가 일품이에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3박스나 만나보세요. 맛있는 경주빵을 착한 가격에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이상복명과 경주빵 2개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앙금과 고소한 풍미가 일품인 경주빵을 13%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경주 명가 3대 빵집의 특별한 경주빵. 100% 수작업으로 정성껏 빚어 HACCP 인증까지 완료했답니다. 갓 구운 빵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30개입, 넉넉한 양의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이상복명과 경주빵 10개 입 세트. 촉촉하고 부드러운 빵 속에 달콤한 팥앙금이 가득해요. 온 가족 간식으로 혹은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좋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고소한 호두와 부드러운 타르트의 완벽 조화. 삼립 호두파이 타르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00도 오븐에서 구워 더욱 풍미가 깊고 넉넉한 650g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지금.